그 다음 secret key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여러분 repository 만든 거 있죠? 여기서 Settings 한번 와보세요. Settings 오셨나요? Settings repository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 끝에 Settings 있죠? 들어오셨나요?
네.
자, 여기에 이제 secret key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토큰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아마 토큰이 없을 겁니다. 네, 토큰을 발급을 할 건데 어떻게 발급하시냐면 여기 여러분 프로필 있죠? 프로필 클릭을 하고 여기서 Settings 들어가 보세요. 그럼 이렇게 뜨죠? 됐나요?
네.
자, 그리고 맨 밑에 Developer Settings 보이시나요?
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Personal Access Tokens 요거를 만들면 되는데 클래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클래식. 저는 이미 옛날에 발급을 했는데 만료가 돼서 다시 업데이트를 했고요. 여기서 아마 그 토큰 generate new token이 있을 거예요. 여기 클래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서 들어갔을 때 설정하는 게 좀 있는데 자, 뭐뭐 체크하시냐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요거 workflow랑 write, delete 이렇게 세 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
자, 다시 여기 Settings까지 들어와서 맨 밑에 보시면 Developer Settings 있어요. 요거 클릭 한 다음 Personal Access Tokens 있죠? 클릭. 여기서 요거 베타 말고 Classic Tokens. 그래서 여러분은 Generate New Token 해가지고 클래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이걸 만들 때 체크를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우선은 요거 세 개만 해주시면 됩니다. 선택했나요?
네.
그리고 이름은 뭐 뭘로 지어도 상관없는데 내가 딱히 생각나는 이름이 없다 하시면은 여기 read packages 있죠? 요거 보이시나요?
네.
요거를 그냥 이름으로 하셔도 상관없, 상관없어요. 저는 어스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하면은 아마 여기 위쪽에 토큰이 하나 나올 거예요. 그 토큰을 복사해 주세요. 그리고 어디다 저장해 주세요.
기간은
잠시만요. 기간 설정하는 게
완료.
요 삼십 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만료되면 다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삼십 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토큰 발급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이제 다시 여러분 repository로 와가지고 여기 다시 settings에 들어와 보시면 여기 Secret and Variables 있죠? 보이시나요? 요거 보이시나요?
네.
클릭해서 Actions 이렇게 생겼죠? New Repository Secret. 자, 여기다가 뭐라고 입력하시면 되냐면 지에이치씨알 underbar token 하고 여러분 토큰 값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자, 지에이치씨알 underbar token. 자, 지에이치씨알은 이제 GitHub Container Registry Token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음, 또 하나 또 설정해 주실 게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어, 그냥 단순 프로젝트를 배포할 거다 라고 하시면 요거까지는 필요 없지만 우리가 뭐가 있죠? Application secret 와이엠엘이 있죠. 근데 이거는 GitHub에 안 올라갑니다. 그쵸? 그래서 이건 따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 값 있죠? 요 값. 요 값. 이런 secret을 설정해 준 거. 이거는 저랑 여러분이랑 아마 다르겠죠? 여러분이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서 안타깝지만 좀 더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면 되냐면 new secret 해서 이제 카카오 client 아이디부터 해볼게요. C L I E N T 맞죠? 자, client 아이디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 되고요. Add secret, 그 다음 이거 payment secret key 이것도 넣겠습니다. 이제 secret pay ment secret key 하고, 자, payment 할 때 이거 그냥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 돼요. 괄호까지가 아니라 이거 따옴표까지 이렇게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대로. 이거 잘못 설정하면 여러분 배포 안 됩니다. 잘 하셔야 돼요. 더 많으면은 더 많은 만큼 해주시면 되고, 약간 자 보시면 카카오 클라이언트 아이디, 자 이렇게 대문자로 해주시고 underbar 중간중간 넣어주시고, 뭐 사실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바꿔도 되는데 규칙을 좀 잘 맞춰주시면 쓰기가 편하겠죠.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우선 여기서 한번 끊겠습니다.